네, 안녕하세요. 주식 차트 알려주는 남자 주차남입니다. 현재 날짜 이월 구일 오후 네 시를 넘어가고 헥토파이낸셜 오늘 보도록 할 텐데, 특히 오늘 정말 중요한 정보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해 주시고 정보 얻어가셔서 큰 수익률 꼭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신다면 앞으로도 좋은 정보와 함께 좋은 영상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헥토파이낸셜이 한번 또 상승이 나왔는데, 지금 여기 하늘색 상승 추세선 보이실 겁니다. 여기 위에서 계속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최근 신고가를 찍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상한가를 찍고 다시 조정받은 모습 확인할 수가 있는데 아직 상승 끝 아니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한 시간 차트 기준으로 봤을 때 윗꼬리를 달고 내려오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이동평균선 십일 선 위에서 버티고 있으면, 다시 한번 버티고 있으면 다시 한번 이렇게 cup and handle 패턴으로 올라갈 가능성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여기 밑으로만 빠지지 않으면 돼요. 캔들이 여기 밑으로만 빠지지만 않는다면 더 큰 상승 나올 가능성 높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거는 지금 여기까지는 조정이 나올 수가 있겠거든요. 이만 칠천 원 구간대까지 현재 십오 분 봉에서 단타 기준으로 봤을 때 십오 분 봉에서 이동평균선 오일선과 이동평균선 이십일선 밑으로 캔들이 빠졌기 때문에 데드 크로스가 한번 나올 수가 있어가지고 여기까지 하락 나왔다가 다시 올라갈 가능성 높아요. 여기에서 매도세가 센지 매수세가 센지는 잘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구간에서는 단타 하시는 분들은 차트를 잘 봐야 돼요. 계속 잘 보고 있어야 되고, 지금 오늘 핀테크 관련 주식들이 잘 올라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우데이터, 그리고 헥토파이낸셜, 헥토이노베이션까지 핀테크 스테이블코인 관련 주식들이 많이 상승 나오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헥토파이낸셜 스테이블코인 결제, 정산, 인프라 선점 호평에 상승이 나왔죠. 서클과 파트너십으로 스테이블코인 결제, 정산, 인프라를 선점했다는 증권사 분석이 투자심을 자극한 것으로 풀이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헥토파이낸셜은 스테이블코인 준비 단계를 넘어 이미 실행 인프라 구축을 완료하며 시장을 선점하고 있다며 최근 서클 페이먼트 네트워크 기반 인프라 구축까지 완료하며 스테이블코인 중심의 글로벌 정산 레일을 확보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최근에 이재명 대통령이 스테이블 코인 활성화해야 된다는 그런 발언을 하면서 관련 주식들이 많이 폭등을 했죠. 최근에 이제 이재명 정부가 스테이블 코인을 발전시켜야 된다면서 활성화해야 된다고 말하면서 카카오페이, 다날, 그리고 미투온까지 상한가를 쳤었죠. 그때 보게 되면 이재명 대통령이 주재한 코스피 오천 특별위원회에서 디지털 자산을 언급했다는 소식에 엄청나게 대폭등이 나왔었습니다. 그날 이제 코스닥 삼천 선을 돌파하기 위해서 디지털 자산을 활용해야 한다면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 사례를 든 것으로 전해지면서 폭등이 나왔었죠. 그래가지고 코스닥 상장 기업들이 디지털 자산을 활용할 경우 시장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다는 취지의 제안을 한 것으로 알려졌었습니다. 그 후로 이제 코스닥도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코스닥 삼천 목표를 삼았죠. 최근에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코스피 오천 간다고 했는데 실제로 지금 현재 오천삼백 원까지 찍었다가 하락이 나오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는데 충분히 코스닥도 그렇다면 삼천 원대까지 갈 수 있을 확률 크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지금 신고점을 갱신하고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는데 지금 엄청 쌉니다. 천백 원밖에 안 돼요. 앞으로 거의 약 세 배는 올라야 삼천 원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그렇다면 지금 코스닥 종목들은 아직 출발하지 않은 그런 코스닥 종목들은 아주 싼 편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지수가 세 배 오르면 다른 일반 주식 종목들은 진짜 크게 대폭등할 확률 매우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돈 벌 기회를 놓치면 안 된다라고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쩌면 인생 역전의 기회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빨리 서두르셔야 될 것 같습니다. 헥토파이낸셜도 앞으로 더 크게 상승 나올 가능성 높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좀 크게 봤을 때 이런 데까지도 상승 나올 수가 있겠거든요. 여기 까만색 추세선 보실 텐데 상승 추세선입니다. 보시게 되면 주봉으로 봤을 때 이렇게 이어지는 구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여기까지가 어디냐 보시게 되면 오만 오천 원 넘어서 한 오만 육천 원까지도 상승 나올 수 있다고 보실 수가 있겠거든요. 그렇다면 지금 가격대부터 해가지고도 구십 퍼센트 상승 나올 수 있고 최근 저점부터 해가지고는 이백팔십 퍼센트 상승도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저점을 계속 올려가고 있어요. 크게 한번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 밑으로는 빠지지 않는 게 좋습니다. 여기 밑으로는 아시겠죠? 차트를 잘 봐야 됩니다. 차트를 잘 못 보시는 분들은 계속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공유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사사구사 오공일구로 헥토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금전 요구는 없어요. 만약에 캔들이 여기 밑으로 빠진다 그렇다면 나중에 이런 데까지 다시 왔다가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차트 잘 봐야 된다고 보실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가지고 가도 된다 싶을 때는 가지고 가도 된다라고 알려드리고 있고, 또 위험 신호가 떴을 때는 매도 사인, 그리고 목표가까지 도달했을 때도 매도 사인 드리고 있으니까 실시간 브리핑 편안하게 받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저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 저만 따라 하시면 돼요. 최근에도 제가 알려드렸던 주식 반등이 나왔죠. 지금 오늘 다날이 지금 반등 나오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며칠 전에 제가 알려드렸었습니다. 다날 이월 사일에 알려드렸어요. 다날 원화기반스테이블코인 대장주 목표가 아직 멀었더라고 말씀드렸었거든요.
이 당시에 영상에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한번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재매수 하실 분들은 이런 구간에서 담아가야 됩니다. 지금 이런 데서 담지 말고 이런 데서 담아가야 안전하게 큰 수익률을 올릴 수 있어요. 만약에 그냥 가버린다, 그냥 갈 수도 있겠지만 웬만해선 이런 데는 위험한 구간이기 때문에 추천을 안 드립니다. 그래도 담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기다렸다가 이런 구간에서 잡거나 아니면 분할 매수로 접근하면 괜찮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그쵸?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 구간에서 잡아놓고 있으면 다날 반등 나온다라고 알려드렸거든요. 이월 사일에 이월 사일에 말씀드린 대로 여기 구간에서 매수 걸어 놓으니까 바로 반등 나왔어요. 십육 퍼센트 반등 나왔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반등분 완벽하게 먹여드렸어요. 이 구간 정확하게 저만 따라오시면 돈을 못 벌래야 못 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미투온도 현재 스테이블 코인 관련으로 반등 나오고 있는데 미투온도 이 구간에서 잡아드렸었습니다. 보시게 되면 여기에서 잡아보실 분들은 잡아봐라고 말씀드렸었거든요. 유튜브를 통해서 이월 오일에 알려드렸어요. 미투온 현재 조정입니다. 목표가 한참 멀었다. 개미털기에 당하지 마세요. 호재가 너무 많다라고 알려드렸었거든요. 이 당시 영상에서 또 뭐라고 말씀드렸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당장으로서는 중요한 구간이 이런 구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지금 이동평균선 일봉 이십일선과 일봉 육십일선이 골든크로스가 나올 확률 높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힘이 생기면서 앞으로 더 크게 올라갈 가능성도 높은데 재매수 하실 분들은 이런 구간까지 떨어질 수 있으니까 이런 데서 미리 매수 걸어놓고 기다리면 한번 크게 올라갈 가능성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쵸? 말씀드렸죠. 이런 구간에서 재매수 기다리고 있으면 반등 나올 수 있다라고 알려드렸죠. 그런데 이월 오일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알려드린 후로 정확하게 여기까지 하락 나왔다가 반등 나온 모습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보시게 되면 또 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분 먹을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계속 반등분 먹여드리고 있습니다. 저만 따라 하시면 돈을 못 벌래야 못 벌 수가 없어요. 늦으면 늦을수록 늦으면 늦을수록 돈 벌 기회는 사라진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헥토파이낸셜도 다시 한번 상승 또 이어갈 수 있으니까 기대해봐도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세한 매수 매도 타점 계속 공유해드리고 있고 또 어떤 주식들이 폭등 나올지 급등 나올지 계속 무한수익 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 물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하나 지금 폭등 나올 히든 주식이 하나 있거든요. 지금 이 주식인데 이 주식이 무슨 주식이냐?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된 그런 주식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된 주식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 지금 계속 저점을 높이면서 지금 이동평균선도 정배열 상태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 크게 보게 된다면 이런 부분까지 한 삼백 퍼센트 넘게 갈 수 있을 확률 큰 그런 종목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 그래가지고 이 종목은 아무도 몰래 지금 야금야금 살살 올라가고 있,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한번 크게 올라갈 거예요.
이런 주식 절대 놓치면 안 되겠죠. 이건 아무도 모르는 종목이에요. 다른 사람들은 이 종목의 스테이블 코인과 연관이 있는지도 모릅니다. 저만 알고 있는 정보이기 때문에 아무리 이제 인터넷에 검색을 해봐도 안 나올 겁니다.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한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이번엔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큰 돈 꼭 벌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마지막 기회예요. 그렇기 때문에 추천해드리는 거고, 이 히든 종목 알고 싶으신 분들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사사구사 오공일구로 추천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이 히든 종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놓치지 마시고 꼭 큰 돈 벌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